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clears throat> 찬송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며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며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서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로부터 마지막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신약성서 삼백육십칠 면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로부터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사랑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어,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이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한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과 여러분의 가정과 또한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 위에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과 응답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어, 우리가 히브리서를 계속 읽으면서 믿음에 대해서 강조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 믿음을 현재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데 대한 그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의 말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고 거룩함을 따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는 것이 우리가 앞서 보았던 십일 장의 믿음의 선진들이 걸었던 믿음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믿음의 선진들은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결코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목숨을 내놓고 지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십이 장에서는 모든 사람들과 화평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화평은 어떤 화평일까요? 단순히 다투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라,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화평, 샬롬은 완전한 평화인 것입니다. 이 샬롬의 화평을 얻는 비결은 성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잠언 삼 장 일 절부터 이 절의 말씀을 보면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서는 인간은 절대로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도 없고 화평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화평을 위해서 세상적으로 타협도 하고 거래도 하고 양보도 하고 심지어 다투고 싸우기도 해보지만 이 화평은 쉽게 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그 관계를 이루어갈 때만이 이 화평 샬롬이 가능한 것입니다. 화평함과 더불어 따라가야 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거룩함입니다. 이 거룩함은 하나님의 속성이고 이 거룩함을 따른다 하는 것은 하나님을 닮는 것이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을 가리켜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한다 하는 것은 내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하고 애쓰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도달하지 못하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고 혹은 하나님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면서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고 떨어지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교회 전체에 악한 영향을 미치는 쓴뿌리가 될 수 있다고 오늘 말씀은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둔 모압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다 모아놓고 마지막 유언과 같은 설교의 말씀을 남깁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제가 좀 더 오늘 우리 현대말로 표준 새번역 버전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당신들 가운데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가 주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을 멀리하여 다른 민족의 신들을 섬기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들 가운데 독초나 쓴 열매를 맺는 뿌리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자, 오늘 모세가 신명기 이십구 장 십팔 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 쓴뿌리라고 하는 표현, 이 쓴뿌리는 우상숭배와 관련이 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를 위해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다른 신을 섬겼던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행태가 바로 세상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를 가벼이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하지 않는 신약의 성도들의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교회 전체를 흔들어대는 쓴뿌리였던 것입니다.
명절 때 우리가 제사 드리지 않고 세상 사람들처럼 이삿날을 잡을 때 손 없는 날 따지지 않고 우리가 잡지에 있는 오늘의 운세 보지 않는다고 나는 우상 숭배하지 않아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어진 삶에 감사하지 아니하며 끊임없이 우리가 타인과 자신의 삶을 비교하면서 원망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물질을 탐하고 돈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은혜보다 세상의 권력과 명예와 쾌락을 더 중시하며 사랑하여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져가는 사람들, 이 사람이 바로 우상 숭배자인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에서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에서는 당장 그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 백성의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과 바꿔버리고 말았습니다. 당장의 육체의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육체의 만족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늘의 복을 무가치하게 여기고 던져버린 것입니다. 결국 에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떨어져 나가고 말았습니다. 영적으로 음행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망령된 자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영적으로 음행하는 자, 망령된 자는 영적인 것보다도 세상 것, 현세적인 것, 현실의 것만 매달려서 거기에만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만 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갑자기 출애굽기 십구 장 구 절로부터 이십삼 절에 기록된 시내산에서 옛 언약이 기록된 그 당시의 모습을 오늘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불타오르고 침침하고 흑암이고 폭풍이 일어나고 나팔 소리가 울리고 무서운 말소리가 들리는 곳. 그래서 심지어 모세마저도 두려워했다고 무서워했다고 말합니다. 시내산에서 언약이 체결되어질 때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 떨도록 땅이 진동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될 때 임하게 될 심판에 대한 경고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땅만 아니라 하늘도 더 한번 흔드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최후의 심판입니다.
이 최후의 심판이 임한 이후에 영원히 흔들리지 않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것입니다. 옛 언약에서만 불순종에 대한 심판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새 언약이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은혜로 받지 아니하고 세상의 것들보다 가볍게 여기는 자는 오늘의 에서와 같은 자요, 음행하는 자며 공동체의 쓴뿌리로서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로 재앙을 피할 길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를 받는 자녀가 되었습니다. 경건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애쓰고 우리가 주님 닮아가는 것을 즐거워할 때에 오늘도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어지고 우리의 예배가 삶이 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가 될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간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보다 세상 물질 행복을 더 중하게 여겨 쓴뿌리를 내 마음에 품고 오히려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쓴뿌리 노릇을 해왔던 지난날의 우리의 어리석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은 자답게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